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한복의 아름다움과 연기력으로 엄청난 극찬을 받고 있는 K사극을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내란수괴가 체포되고 이제 구속기로에 서 있어서 안심하고 잠을 잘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정말 이 내란수괴가 체포되기 전 싸질러 놓은 똥 때문에 극우일베들이 그야말로 더 극렬하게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는 계속 여론조사를 왜곡해서 국민들이 내란수괴와 내란의 힘을 지지하는 것처럼 여론조사를 하는 게 아니라 여론조작을 하고 있고, 네이버 내란수괴 영상의 댓글 부대로 댓글 조작도 시작하고 이제는 음모론 뉴스를 퍼뜨려 부정선거 음모론을 더 이슈화하고 있고, 내란수괴 지지 집회에는 알바들을 동원해서 지지자들이 많아 보이게 국민들의 눈을 속이고 있습니다. 이 지지 세력에는 빤스 목사의 사이비 종교 세력과 대선 초기부터 내란수괴를 도와온 신천지가 개입되어 있다는 정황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과정에서 우리나라를 힘들게 했던 신천지 교주를 구사일생으로 살린 것이 바로 내란수괴입니다. 내란수괴 정권이 들어서면서 초창기에 유튜브 광고가 가장 많이 나온 것이 바로 신천지와 삼부토건입니다. 부정적인 이미지였던 신천지와 건의와 관련된 삼부토건 유튜브 광고가 계속 쏟아졌고, 결국 신천지는 여론조작에 계속 이용된 정황이 나오고 있고, 삼부토건은 내란수괴의 주가 조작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여론선동과 조작에는 많은 인원과 돈이 필요합니다. 그들이 어디에서 그 많은 인원을 동원해서 여론선동과 조작에 나섰고 그 인원을 운영하는 돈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철저하게 조사해야 될 것입니다. 네이버 엠비씨 내란수괴 영상을 보면 재미있는 것이 비슷한 내란수괴 영상들인데 어떤 영상은 댓글 조작으로 극우일베들이 몰려있고 다른 영상에는 작업을 하지 않은 것이 너무 티가 납니다. 네이버는 업무 방해로 꼭 이 이상한 댓글들을 조사해야 할 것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전해드렸던 중국인 간첩 구십구 명 체포 기사도 모두 극우일베 유튜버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계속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 증거사진이 이천십육 년 불법 조업으로 체포된 중국인들을 간첩이라고 둔갑시킨 가짜뉴스를 전하는 팩트체크가 나왔는데도 이들은 계속해서 이 거짓 뉴스를 퍼뜨리며 머리 나쁜 극우일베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내란수괴가 체포된 것으로 내란이 끝난 것이 아니라 내란수괴가 체포되고 이 내란 사태는 더 극렬해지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그제 미국 백악관에서 내란 수괴 체포를 환영하는 브리핑을 했고 어제는 내란 수괴 체포는 한국의 민주주의 회복력이 작동하는 모습이라고 미국 국무부가 발표했는데 아직도 내란 수괴 지지자들은 태극기를 들고 흔드는 것이 정말 뇌가 없는 집단이라고 인증하는 것 같습니다. 또 이들은 트럼프가 집권하면 내란 수괴를 구해줄 거라 계속 망상에 빠졌고 빤스 목사나 극우일베 유튜버들이 트럼프 취임식에 초청받았다고 거짓말을 하는데 트럼프 취임식은 철저하게 미국 국내 인사들만 초청하고 일반인들은 트럼프에게 소정의 기부금을 내고 입장권을 받아 취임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번에 취임식에 모인 기부금만 이천오백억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과거 허경영이 트럼프 취임식에 초청받았다고 했던 것도 모두 이 기부금을 내고 입장권으로 참가한 것입니다. 만찬에 초대받으려면 십사억 원을 기부해야 한다고 합니다. 극우일베들의 등을 쳐서 번 돈으로 자신의 이력에 트럼프 취임식에 초청받았다는 가짜 이력을 추가하는 쇼에 극우일베들은 또 한 번 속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트럼프는 중국 부주석도 초청했다는데 극우일베들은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합니다. 극우일베들은 중국 간첩 구십구 명을 체포한 주일미군이 있다는데 왜 트럼프는 중국 부주석을 취임식에 초청했을까요? 그러면 트럼프가 우리나라 극우일베들을 배신한 걸까요? 미국은 정권이 바뀌어도 외교는 조금의 성향을 바꾸어도 기조는 같이 갑니다. 우리나라를 대하는 트럼프나 바이든이나 뭐가 달라진 것이 있었는지 생각해보면 오히려 남북관계는 트럼프가 더 호의적이었다는 것을 잊지 말고 트럼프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우리나라에서 바이든보다 얼마나 돈을 더 뜯어갈까 그 궁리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극우일베들은 보수가 아닙니다. 그냥 극우일베 유튜버에 세뇌당한 좀비 세력일 뿐입니다. 각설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십사일 방송된 티비엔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 원경에서는 이방원과 팽팽하게 부딪히는 원경의 서사가 펼쳐졌습니다. 앞서 원경은 이성계를 설득하기 위해 직접 찾아갔습니다. 이 가운데 원경은 이방원이 민씨 집안에 봉사하기 위해 왕으로 선택됐다는 이성계의 발언에 기함했고 또한 자신의 집안을 향한 이성계의 서늘한 경고를 들은 원경은 당혹감을 숨기지 못합니다. 그런가 하면 원경은 상왕에게 역도들의 수결한 문서가 전달됐다는 민무질의 말을 듣곤 편전으로 향합니다. 이어 이방원에게 태상왕의 반란 계획을 설명했고 품에서 칼까지 꺼내며 중대한 사항임을 피력했습니다. 여기에 채령을 이용해 영실의 사람인 반방자를 역모로 몰았습니다.
모든 상황이 정리된 후 영실의 존폐를 놓고 이방원과 마주한 원경은 그의 부탁에 날선 반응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이내 이방원이 직접 영실에게 칼을 찔러 넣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렇게 캐릭터와 온전히 하나가 된 차주영은 극을 묵직하게 이끌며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특히 이방원에게 이성계의 반역을 이야기할 때 힘있는 눈빛과 흔들림 없는 모습으로 팽팽한 기류를 완성하면서도 원경의 강단과 현명함까지 보여줬습니다. 더불어 과거 이방원과의 사과 시절을 떠올릴 때 쓸쓸함과 슬픔이 뒤섞인 섬세한 감정선을 보여줘 보는 이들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이렇듯 차주영은 시선 하나 호흡 하나도 놓치지 않고 치밀하게 계산된 호연으로 시청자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원경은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 기준 전국 유료 가구 시청률 사 점 구 퍼센트로 출발해 사 회가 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티빙에서 공개 첫날 티빙 유료 가입 기여자 수 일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원경 삼, 사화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그는 그녀와 그녀의 가족이 그를 도운 것에 대해 매우 비통해합니다. 그녀가 적극적으로 그를 고양시킬 때 그녀를 의도적으로 상처 주는 일을 합니다. 후궁제는 완전히 정상적인 일이었고 사회적 문화적으로 받아들여졌으며 심지어 기도되기도 했습니다. 조선 후기에는 왕비가 후궁들을 선택하는 공식 절차가 있었습니다. 이를 부정이라고 부르는 것은 역사적 맥락을 놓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드라마 정말 재밌어요. 너무 강렬해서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짐작할 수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매우 강렬해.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돼. 한국의 시청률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일 위 시청률이에요. 한국에서는 별들에게 물어봐보다 훨씬 잘 나가고 있어요. 사화의 클리프행어 엔딩에 놀랐어요. 이 드라마 재밌는데 너무 많은 일이 벌어져요. 긴 이름들이 헷갈려요. 왕비와 왕에게 진정으로 충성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고 싶어요. 왕비는 엄청 용감하고 남편은 잔인해요. 이 궁녀는 갱스터처럼 앉아서 그 여인을 처벌하는 걸 보고 웃었어요. 마침내 제가 찾던 강렬함, 정치적 음모, 로맨스, 아름다운 의상, 드라마가 모두 갖춰진 역사 드라마가 나왔네요. 지난 일 년 동안 본 최고의 쇼 중 하나예요. 정말 좋아요. 왜 이 쇼에 대해 이렇게 많은 논란이 있는 걸까요? 저는 왕비가 남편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을 구현하면서도 강한 자존감을 유지하는 모습을 정말 존경합니다. 그녀의 우아함과 힘을 반영하는 아름다운 균형입니다.
이 쇼는 정말 보석이에요. 국제적인 청중들에게 더 많은 인정을 받을 만해요. 이 드라마는 흥미진진하고 지루한 순간이 없어요. 고품질 역사 드라마입니다. 역사적 사실에 충실합니다. 얼마나 잘 쓰여지고 연기되었는지 압도당했습니다. 태조왕 역의 이성민은 다시 한번 마스터클래스 수준의 연기를 보여줍니다. 저는 십 점 만점에 구 점입니다. 사화 차주영 아름다운 씬 이후로 점수가 구 점 영까지 올라갈 때가 된 것 같아요. 와, 다른 드라마도 찾아보고 싶다. 오늘 보기 시작했어요. 방금 나온 사화를 다 봤어요. 이 드라마 너무 좋아요. 그리고 계속 자리에 앉아있게 해요. 왕비의 대관식을 치르는 장면은 팔 점 오 점 플러스 플러스의 별을 받을만 합니다. 사람들이 이 드라마에 별점을 매기는 데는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와, 정말 이 드라마는 의상만 봐도 눈이 즐겁다. 지금까지 사극을 보면서 본 역사극 중 가장 좋은 작품입니다. 이 왕은 공포의 일인자입니다. 그는 다음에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한국의 한복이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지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드라마다. 이 드라마 좋아해. 내가 집착하는 역사 드라마의 종류야. 계획, 계략, 교만, 수완. 평점이 아쉽긴 한데 정말 정말 좋고 특히 여주인공의 연기가 훌륭해. 내 피가 끓고 있는데 연기가 너무 좋아서 멈출 수가 없어. 지금까지 사회에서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왜 이 드라마가 내 건강 상태를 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 매 회차마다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 처음으로 조선의 새로운 규칙으로 인해 고통을 겪었던 고려 여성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왕비는 충성심에 대한 대가를 치렀고 왕의 자존심은 열등감 때문에 상처를 입었다. 질투와 자존심이 뒤섞인 가시를 향한 싸움. 지금까지 네 개 에피소드만 봤는데 저는 이미 빠져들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회차가 지날수록 뜨거운 반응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댓글에 우리나라의 의상과 배우들의 연기력에 극찬하는 모습이 이 드라마의 향후 인기를 예측하게 됩니다. 끝났을 것 같은 내란 수괴의 준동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관심을 주지 않으면 가장 쉽게 깨집니다. 민주주의가 깨지면 한류도 깨집니다. 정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